안녕하십니까. 약사 고고입니다. 오늘은 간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의원이고 약국에서 많이들 말씀하시는 단어이지요. 간은 일 분에 이 리터씩 피가 흘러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흘러가는 피가 막히면 압력이 높아져서 간열이 발생합니다. 모든 자연현상과 같습니다. 좌측의 간을 보십시오. 이쁘고 참하게 생겼습니다. 우측의 간은 가다가 막히니 울체되어 압력이 발생하여 열이 발생했습니다. 간에 불이 붙었습니다. 그러면 몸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머리를 공격합니다. 눈이 충혈되고 두통이 생기고 뾰루지가 나고 두현, 즉 어지러움이 생기고 짜증과 분노가 생깁니다. 목을 공격합니다. 목 디스크가 생깁니다. 가슴을 공격합니다. 협심증, 심번, 즉 가슴이 답답한 것을 느끼게 되고 단중통이 생깁니다. 위장을 공격합니다. 복통, 가스, 소화불량 등이 생깁니다. 대장을 공격합니다. 변비, 설사, 과민성 대장증후군, 크론병 등이 생깁니다. 피부를 공격하여 피부병, 염증, 부스럼 등이 생깁니다. 방광을 공격하여 방광염이 생깁니다. 이것이 간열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다음에 좀 더 자세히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상 약사고고였습니다.